안녕하세요, 푸치입니다. 오늘도 마크를 해볼게요.
안녕. 나는 군대다. 안녕. 나는 군대라고 합니다. 오늘은
재성아, 너 닉네임 뭐니?
닉네임 홍인 진짜 사나이.
응. 닉네임이?
응.
오빠 나왔어.
안녕. 나는 진짜 사나이라 그래.
잠들 연구소. 근데 왜 배고프지?
오늘 따단. 오늘 여기에서 같이 놀 건데.
나 배고파.
여기에서 점프를 하겠습니다. 아! 지금 안 되고요.
뭐지?
기다려봐요.
뭐지?
기다려보세요. 여기에 아이템이 다 있다고 합니다.
뭐지? 뭐지?
아, 시작!
뭐지? 아,
아호! 예! 왜 이렇게 느려 터져?
자뼈.
아, 개 느려 터져.
욕하시면 안 됩니다.
효진이 안 갔어.
응가?
어.
띠로리.
뭐야, 이거?
유후!
<laughs>
뚝뚝. 예! 예후!
태경연구소에 이어 잠들연구소까지 다운받았는데요.
언니, 나 볼래.
아,
예!
뜨거운 거랑 같이 섞어 있네.
아, 시원하다.
뭐지? 누구야?
이게 새총이야?
저기 있다.
아, 저게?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까불고 있어. 아, 해골 미워. 해골 싫은데, 나.
너도.
늑대다.
늑대가 이거 때리면 늑대가 진짜 물어. 야, 야! 너 언니 이거 한다?
마크?
응.
아, 효나 뭐 그런 거 없나?
재경아, 짠, 이거 봐봐라.
아,
응. 재경아, 재경아.
다다다.
왜? 이거.
안 돼.
아, 겹치라고.
도징도징.
왜 그래? 나
저놈의 해골 바가지가.
그럼 마음대로 하던지. 문 닫아야 돼요.
알아요.
나 이러고 다녀야지.
또이또이 잠들 연구소.
나 먼저 집에 간다, 재경아. 나도 가.
잠들 연구소.
집에? 여기. 안녕.
뭐지?
안녕.
뭔가 재미있어 보인다.
뚜이뚜이 잠들 연구소. 아, 소 같은 게 없네. 배고픈데. 바스트가 생각나.
너 죽었어?
아, 리스폰. 응? 내가 왜 여기 있지? 헉, 이거 저기 잠들 연구소에 리스폰이 안 돼 있는데? 아, 나 잠들 연구소 길 이름?
아, 그거 어디서 찾았어? 어, 너, 왜 금방 나는 없어져. 어?
그래?
응.
아, 잠들 연구소. 뜰. 아, 나 잠들 연구소 길 잃었어. 잠들 연구소야 어딨니?
아니, 배부르지?
어.
그거야.
저기인가?
배 아픈 거야.
저긴가 봐. 아닌데? 뭐지, 여기서 이상한 기운이.
나 집에 갈게, 세경. 나도. 너 집에 갈래. 그래, 빨리 와. 아, 빨리 계속 돌아다녀야지. 집에 가면.
끼우, 끼우, 끼우.
저기다! 저기야. 뭐 이리 길을 헤매게 만드는 거야. 어?
<laughs> 내가 왔지.
오지마.
왜 이러지?
야, 너도 0.14.3이니?
어. 나 어딨어?
들어오지 마.
어? 난 왜 안 지지?
나가야지.
알았어.
응. 아,
야, 덥지 않니?
덥지.
아, 집에 가자.
안 더우면 비정상.
난 더운데.
나도 더워.
땀 흘리고 있어.
하뿅.
니 뭐 하는 거야? 니 뭐 해?
아, 이것도 재미없네.
아, 찜질방에 가야지. 아니야. 태양이 나는 나쁜 놈이랑 같이 해야 돼. 감탈. 나 이거 재밌는데. 감탈맵. 규칙. 블럭 부수기 X, 맵 이탈 X, Creative X, 마크 마스터 X, 스토리. 나는 3년 동안 감옥에 갇혔었다. 그래서 나는 오늘이라도 탈출할 거야. 감옥에 갇혀있는 이유는 여자 모자를 몰래 찍어서.
KTX 지나간다.
그러게. 일단 철창을 꺼내자, 손으로.
나 집에 갈게.
응. 아니, 이걸 언제 깨지? 멘붕이다. 못 깬다. 귀찮아. 아, 불태우면서.
아, 얼른 집에 가자.
그럼 너 혼자 가면 되잖아. 0.14.0 Lucky Block Race. 물에서 태어났네. 아, Lucky Block Race다. 내가 좋아하는 Lucky Block Race. 태양이라는 나쁜 놈과 이따 전쟁을 할 것이다. 아, 이따가 아니라 나중에. 와삭와삭의 탈출맵?
아,
재밌는 것 같이 보이는데. 헉. 얘 뭐임? 골렘인가?
뭐해?
나 싸워, 골렘이랑.
나도 한번 해볼래.
어차피 불에 타서 죽어. 이놈의 골렘.
헐, 금이야.
나이스. 아니야. 철이, 몰라. 뭔지 내가 알아.
내 새촌이야? 어?
어?
새촌.
아, 몰라.
아, 라이터 만들고 싶다. 그럼 불 지르고 있는데.
나 갈게.
아,
아, 더워.
마법 부여대. 아, 상자다. <gasps> 와. 나는 알았다. 내가 부자라는 걸. 실제 화면으로 나가서 플레이. 안 와. 응? 포션 제조기? 포션 제조하는 곳인가?
나 갈게.
포션 제조한대. 포션 제조한다더니.
매미 오면 더 덥다. 알겠나? 나 간다.
에이. 아, 더워. 땀이 홍글홍글.
야!
응?
효진이 자전거!
응.
안 가져갔어.
헉.
와.
에고. 겨울왕국. 와, 겨울왕국. 아. 나는 엘사가 되는 거야. 아. 위. 위. 와, 대단하다. 이거 만든 분. 좀 어둡네? 잘 안 보여. 에이, 겉에만 으리으리한 거였잖아. 나가자.
집 짓기다. 짝수로만 플레이 가능? 삽. 콕콕. 주제 정하기. 뭐 어떡하라는 거야? 블럭으로 그림 하는 동상 입체, 블럭으로 그림 동상 입체, 그림 동상 주제 정하기. 뭐라는 거야? 어, 뭐지? 좀, 자유, 자선, 게임, 정화, 자유, 자선. 나는 자유를 원한다. 어? 다른 건 나중에 설명하고, 그럼 이만 뿅!